1분 코디. 패딩 어디까지 입어봤니? 종류별로 보는 패딩 코디법은? 비바스튜디오 숏패딩. 올겨울 트렌드 아이템. 허리선까지 오는 헤비다운 패딩에 빈티지한 코듀로이 팬츠를 함께 입어봐. 뉴트로 감성이 뿜뿜한 코디 완성. 무신사 스탠다드 경량 패딩. 더 이상 아재룩이 아니야. 재킷 안에 매치하면 퀼팅의 포인트가 된다고. 거기에 캐주얼한 볼 캡으로 마무리. 이제 경량 패딩도 훈훈 지수 up! 세인트 페인 패딩 조끼. 껴입을수록 멋있는 아이템. 목폴라에 흰색 셔츠를 레이어드. 밋밋한 룩에 포인트가 돼. 보온성에 멋을 더한 데일리 룩 완성. 널디 롱패딩. 누구나 소장하고 있는 국민템. 남들과 다른 스타일로 연출하고 싶다면 컬러풀한 긴팔과 반팔을 레이어드. 생기 넘치는 유니크 룩 완성. LMC reversible. 양면 코디가 가능한 애슬레저 패딩. 스포티함을 강조할 땐 패딩 겉감으로, 플리스 안감으로는 캐주얼하게 연출해봐. 두 가지 소재로 색다르게 변신 가능. 자, 이제 패딩 관리법을 알려줄게. 냄새가 나는 패딩은 신문지를 패딩 위에 덮어주고 드라이기로 2, 3분 말려줘. 신문지가 패딩 냄새를 흡수해. 패딩이 얼룩졌을 땐 클렌징 워터를 솜에 묻혀 슥슥 닦아주면 새 패딩 완성. 패딩 코디법 어때? 유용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그럼 이만.